여자친구한테 보내줘야지. 아, 아, 여자친구 보이면 안 되겠다. 헤어지겠다. <laughs> 타야겠어.
음.
음, 저기요, 손 저만 쓰는 것 같은데요?
맛있어. 아가리에 묻히고 먹는 거야 원래.
<coughs> 입술 매워.
혼자 고결한 척 하지 마.
나 걔 고결하니까.
얘 봐, 흰 티잖아.
늦, 난 늦었어.
야, 여기 여기 쪽 소매 난리 났는데? 이거 벗어 그냥.
야, 장갑 벗겨줘.
어, 야, 장갑이야, 장갑, 장갑, 장갑.
음, 음, 음. 어.
어.
오케이.
여기 얘 봐요.
네?
얘 봐요.
아, 얘는 솔직히 멀잖아. 얘 인정해줘야지. 그리고 얘는 얼마 안 먹는단 말이야. 네가 너랑 나랑 제일 문제야, 새끼야.
무슨 소리예요? 저 작게 먹어요.
너 솔직히 세 개 먹었다 인정?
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<laughs> 야, 아직 좀 남았어.
아, 장갑 벗겨져.
남은 게 신기하다. 야.
그러게. 원래 그런 건 없잖아. 내가 돌아왔다.
야, 필요하지 않냐 그거?
아, 아.
필요하지 않냐?
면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어갖고. 이러니까 어? 밖에 나가서 친구를 못 사귀는 거야.
큰일 났다, 군대 가면.
야, 나와서 맥주만 먹었다.
아, 맥주 먹.
아.
소맥 먹었다.
솔직히 맨날 소맥이래.
소주가 달아.
야, 겁나 많다. <laughs>
야, 강적, 강적.
아, 보통 보통 많은 게 아닌데 이거?
너 좀 많은데?
<laughs> 이거 되게 많네.
여기 많구나.
누가?
아, 나, 나 알지? 나 적었다니까? 양이 적어졌어.
아, 개 많은 거야. 작은 게 아니고.
근데 음식은, 음식은 남기는 거 아니야, 일단.
남겨봐.
아니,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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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하자, 제발.
일 인당 이 인분? 좀 남냐?
아, 아, 응.
인당 이 점 이 인분밖에 안 먹으면 돼. 아, 먹으면 돼.
이 점 사 인분이야.
사 인분이야?
음.
나 많이 힘든가 보다.
그리고 내가 좀 덜 먹고 그런다 치면 범진이 좀 덜 먹고 그런다 치면
사 인분이야.
김어찌.
뭐지?
야, 근데 원래 비빔면 두 개씩부터 시작 아니냐?
그러니까. 근데 인생 대신 나 말하는 거야.
야, 근데 이미 우린 두 개 먹게 먹지 아니야?
어, 니네들 분발해 제발.
빨리 먹지 말라고.
천천히 먹으면 내가 느린 거야.
<laughs>
아, 이 영상 유튜브에 올려야지. <laughs> 야, 누구도 이렇게 먹지 않아.
나 열, 열 명, 내가 열 번 본다. 조회수 열 개 찍는다.
어. <laughs> 야, 용균이 딱밤 때린 거 조회수 몇십 넘었다고.
<laughs> 윤성원이 오십 번 봤다고. <laughs>
재밌더라, 야.
이렇게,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본다고.
우울할 때.
<laughs> 똥 쌀 때.
응.
<laughs>
야, 근데 그 차돌박이 다 어디로 갔냐?
어?
이거
아, 고기? 뭐라 면을 먹다 보면 고기가 나올 거야. 아, 범죄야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. 집어서 손바닥에서.
리얼.
말아먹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.
음.
김치하고 다 먹고 있네.
안 돼, 너 코로나 온다. 조심해라.
냅다.
뭐 만두가 먹을 거야.
어, 얘 저탱이 왜 이렇게 크냐?
말하지 마요. 일단 들어가요.
아, 누르지 마세요.
아, 버튼 있으니까 눌러보고 싶잖아.
아니, 그 손으로 누르면 어떡해요.
버튼이 튀어나왔잖아요.
와우.
아, 야. 누가 이렇게 묻혀놨어.
이제 버릴 거잖아요.
아, 비빔면 호지네.
아, 여자친구 보여주면 안 되겠다, 진짜로. 진짜 차이겠다.
소시지 맛있어. 소시지도 먹어.
어차피 자요.
어?
아, 아니야?
<laughs>
야, 어차피 자기 거 보여주고 차이는 건데.
야, 네가 제일 미친놈 같아.
<laughs> 조용히 벗고 먹.
중앙에 중앙에 딱 있네.
음.
조용히 벗고 먹기만 한다고. <laughs>
아, 이, 이, 이 들통을 보여줘야지.
야, 동참하지 않을래?
들통을 안 보였어.
아, 좀 크죠? 열두 개가 들어갔습니다.
음. 이 들통을 안 보였어.
음. 유튜브 스타 되겠네.
아우, 아가리 매운데?
아니, 아까 그 많은 그 차돌박이가 다 어디로 갔어?
어, 나 면, 아, 근데 면상이 매워지기 시작하는데? 야, 면상이 매워져. 아, 어떡하지?
입 머리 냄새 가글 냄새라고. <laughs> 기억해줘라고.
아.
어.
<laughs> 그 유튜브에 입 머리 냄새 가글 냄새 치면 임승주 유튜브 나와.
아, 이 머리 냄새, 가위 냄새.
어. 그럼 재밌는 영상이 이런, 이런, 이런 영상이 많아.
이런 영상 많아.
드, 더럽군. 막 더럽고 족같고.
기분 나쁘고.
음.
나 지금 제일 고민인 게 이 상태에서 머리가 간지러워.
응? 야, 그거지.
아니 아니 아니야.
어, 야, 니, 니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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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야, 이 위에서 하지 마. 기름 떨어져.
이거 없어요. 머리 감았다 그랬잖아.
어쩌라고.
나 아까 머리 감고 왔어.
왜 여기다 놓으세요? <laughs>
어, 배불러.
아,
나도.
힘들다.
흔들어, 흔들어, 빨리 흔들어. 야, 이 새끼 저떻게 흔들려. 아, 넌 흔들지 마.
아니에요.
아, 이거 중앙, 중앙이야, 중앙이야.
아 푸시업 하시라고요. 아이 그 좋던 몸이. <laughs>
아저씨가 됐어.
아,
아줌마인가? 아줌마인데?
G. 육십오 G.
거기다 먹었다 근데?
그러니까.
근데 나 한 개가 입이 좀 매우면서 따가우면서.
나도. 나도.
아, 후끈한데?
그러고 웃고 나냐? 봐.
그래서
이, 이 미친놈이야.
후끈한데? 상남자인데?
잘 먹어.
천하제일 상남자 대회야?
엄마 미안해.
어머니 보여드려.
안 돼, 엄마 울어.
우리 엄마, 우리 엄마 이거 안 돼.
운대. 야, 야 우냐?
아, 아들
고래 자식.
<laughs> 고래 자식이라니.
밖에서 뭐한 짓이야.
아, 스위트홈 재밌더라.
어?
이게
음.
뭐가?
뭐 재밌어?
뭐가?
그 후레 자식 작가.
아,
아, 그, 그 이번에 나온 거 스위트홈.
어. 어, 재밌더라.
재밌어.
나 이거 찌찌밖에 뭘 술 먹어 이렇게.
아니, 아니.
인성 터졌어.
아니.
더 따가워. 도, 도와줘.
안돼, 야, 흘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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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려.
아니, 아니, 아니. 야, 도화지가 넓네.
도화지가 넓대.
앞뒤가, 앞뒤가 여백이 많잖아.
아 진짜. 아 진짜 돼지 저금통 만들 수 있었는데.
알았어, 안 할게. 안 하게 빨리 먹어.
아 저금통 만들 수 있었는데.
야, 손 땀나.
나 되게 아파. 온몸이 아파 지금.
아 극혐이다니.
저는 기차에서 존나 뺐는데.
야, 니 땀나. 야, 왜, 왜 오늘 할로윈인데?
야, 니 땀나.
오늘 할로윈인데?
닦아줄게.
성훈아 홍대 가자.
아, 아 너무 좋은데?
인기 많은 거 우리?
야 이대로 가자.
이대로?
이대로 가자.
인기 되게 많을 걸?
야, 그거 이거 무슨 코스튬이에요?
이거 들고
이거 비비면 빨리 먹기 대회 코스튬이에요.
요거 요거 들고 가자.
<laughs> 아,
다 먹었다는데?
다 먹긴 먹었다.
알아 배불러. 이걸로 심하면 되겠다.
아, 안 내, 안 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다 먹었네. 야 이겼다 이겼다.
빠 빠잖아.
무슨 소리야, 나 무기래잖아.
아, 무기야? 찌찌찌 빠빠 빠잖아.
정신아.
아니 찌야.
아, 넌 진짜 찌찌 맞아버린다.
<laughs> 어, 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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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머지 니 거.
아 나 이거 먹잖아 지금 먹잖아.
예. 아니, 없는 거야.
어쩌라고. 어? 나머지 니 거.
개 같은 새끼들.
맛있게 먹어라.
이렇게 먹어라.
아, 아 부럽다, 야.
부럽냐? 같이 먹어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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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우,
아, 죽겠다.
손에 땀이 빨리 나네. <laughs> 많이 배부른데?
아, 힘든데? 아, 그거 하나 묻은 거 닦으려는 거예요? 휴지로 닦아요.
아니 지금 입에
저는 비누 아니, 비누 아니면 안 없어져요.
입을 물로 닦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
아, 지금 입 매워. 아, 나오세요. 짜증나는 거 아니야?
야, 뭐야.
아, 그러니까. 아, 사야겠다.
내가 왜 이러고 있지?
맛있잖아, 그지?
그러니까
배부르잖아, 그지? 어! 어!
내일 이거 내가 부어오른다.
아, 왜 터질 것 같아.
이런 거 이거.
면도 아니지.
맛있다.
아, 되게 좋다.
잘 먹었다.
밥을 먹을 때 행복한 거 아니냐 원래?
밥이 아니어서 그래. 이건 면이잖아.
나 도전을 느꼈어.
양말 안 빨개졌냐?
아 힘들었다. 힘들었어.
야, 영상 꺼.
야, 수고했다.
아, 편집한 거야.
이제 편집하기 배우냐? 개일인데?
아니 아니 핸드폰에 편집돼.
나 슬레이트 치는데? 하나, 둘, 셋.